마인호프 행성 위에 난민 수송선 스키너드 투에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곳의 사망자 수는 점점 늘고 있습니다. 수많은 난민 수송선이 안전한 핵심 행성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그곳에 도착하는 건 소수에 불과할 것입니다. 여기엔 물도 음식도 희망도 찾아볼 수 없...
아, 케이트 기자, 자치령의 피난민 구출 계획을 좀 자세히 들려주시죠.
네, 구출 작전에 대해 피난민 사이에서 얘기가 많습니다만 대부분은 준군사 조직이나 반란군에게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레이너 특공대가
네, 감사합니다. 케이트 기자. 자치령의 귀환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마인호프 행성의 피난민 상황 전해드렸습니다. 곧이어 오늘의 논평입니다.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난민, 진정 우리의 책임일까요?
정말 따뜻한 논평이군, 도니. 헨슨 박사를 어떻게 생각하시오?
멋진 여자죠. 달콤한 꿀 같은. 적어도 당신한테 그렇게 보이고 싶어함.
그녀가 뭔가 숨기고 있다는 말이오.
저그가 왜 그리 서둘러 그녀의 행성을 공격했을까요? 노리는 게 있었겠죠. 꿀로 만든 뭐라도 있었나 보죠. 벌들이 웽웽거리는 걸 보면.
주민들과 정착할 만한 행성은 찾았소.
네, 헤이븐이라는 주인 없는 행성이에요. 프로토스 영역과 맞닿아 있긴 하지만 안전해 보이더군요.
그래야 할 거요. 당분간은 숨어 지내야 할 테니까.
두 분, 혹시 주민들이 감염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주민들은 모두 건강해요.
나도 그렇길 바라오, 아리엘. 프로토스는 감염과 관련해선 물불을 가리지 않소. 혹시 모르니 저그 바이러스 치료제를 찾아보는 게 좋겠소.
저그 바이러스 치료제는 만들 수 없다는 게 통설이에요. 바이러스가 너무 빨리 변이하거든요. 하지만 노력해보겠어요.
좋소. 너무 부담 갖지는 말고 수고 좀 해주시오.
저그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 중이에요. 제발 우리 주민들에게 쓸 일이 없어야 할 텐데.
케리건이 점점 새로운 걸 시도하는군요. 특히 이번 마인호프 건은 소름 끼쳤습니다.
정말이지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자신이 누군지 잊어가면서 그렇게 천천히 괴물로 변하는 건.
헤이븐 주민 중에 혹시 감염된 사람이 있다면?
알아. 프로토스가 찾아오는 건 시간 문제겠지. 예전에 프로토스가 나한테 빚진 일도 있고 하니 그런 일이 생기면 내가 한번 잘 설득해보겠네.
마인호프로 돌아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 음. 거기서 고생한 걸 생각하면 켈모리안 놈들 우리를 아주 쥐어짰지. 놈들에게 반기를 든 그날 우린 더는 견딜 수가 없었어. 알아?
그 기분 알죠. 가끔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빌어먹을. 우리가 어리석었지. 우리가 옳다고 해서 총과 전차가 피해가는 것도 아닌데. 많은 친구들이 개죽음을 당했네. 그나마 자네가 때마침 나타나지 않았더라면.
아니요. 아저씨와 친구들은 자유를 쟁취하신 거예요. 피를 대가로 말입니다. 저와 맷은 그냥 옆에서 도왔을 뿐이에요.
타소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작업에 열차가 상당수 투입되었는데 경비는 최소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열차에 실린 회수물이 행성 밖으로 이송되기 전에 미리 가로챌 수만 있다면 꽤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겁니다.
이 죽음의 땅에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상황은 어떤가, 맷?
자치령이 옛 철도망에 전력을 복구했습니다. 그리고는 회수한 고철을 열차에 실어 중앙처리시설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 쪽 정보원에 따르면 놈들이 무언가 상당히 중요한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걸 처리시설로 수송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분명히 이 열차 중 하나에 있을 텐데 스캔이 막혀 어느 열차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공격해보고 그중에 운 좋게 걸리길 바라는 수밖에요.
허, 맷 호너가 언제부터 작전을 운에 맡겼지?
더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 대장님?
아니야, 맷. 훌륭해. 자네 말대로 하지 뭐. 열차 강도 한번 돼보자고. 얘가 타이커스가 신나라 하겠군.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깜짝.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자, 다들 들었지?
대장님, 주변 언덕에서 자치령이 아직 회수하지 않은 연합군 차량 몇 대를 확인했습니다.
코브라잖아. 이야, 이게 실전에 쓰인 줄은 몰랐는데. 코브라에 레일건이 있으면 열차 멈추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주위에 쓸만한 차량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훌륭하군요. 마음에 드는.
네. 시키면 해요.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계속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승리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됐군. 네, 네, 알겠습니다. 감 잡았어. 좋습니다. 아! 자, 빨리 빨리 하면 돼.
네. 음.
작전이 뭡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요.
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계속하세요. 오바.
음, 음. 아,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시죠. 참 말씀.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드는. 당연하죠. 훌륭.
의사가 왔습니다.
준비됐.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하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제가 괜찮군요.
승리는 우리의 것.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갑니다. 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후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작전이 뭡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천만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이 뭡니까? 마음에 드네요. 승리는 우리의 것. 제가 괜찮군요. 훌륭. 당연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훌륭하군요. 감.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천만에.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무슨 생각이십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계속하시죠. 준비됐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제가 괜찮아요. 마음에 드네요. 천만에. 승리는 우리의 것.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네? 작전이 뭡니까? 제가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갑니다. 천만에요. 당연하죠.
에이, 깜짝.
무슨 생각이십니까? 계속하시죠.
음, 음. 뭐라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승리. 네? 제가 괜찮군요. 작전이 뭡니까? 마음에 드네요. 천만에요. 훌륭. 갑니다. 당연하죠.
뭔 일 있어요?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저 좀 구해주십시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괜찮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훌륭.
다음은 누구니?
음,
출동 준비 완료.
네? 계속 무슨 생각이십니까? 준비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음, 네, 뭐라고요? 훌륭. 승리는 우리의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갑니다. 당연하죠. 마음에 드네요. 계속하시죠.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준비됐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무슨 생각이십니까? 무엇을 처치할까요?
에이, 깜짝이야. 여기 뭐 있는데요?
훌륭한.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려. 다음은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음,
자, 다들 들었지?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준비됐.
무슨 일이죠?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되네요. 훌륭하군요. 갑니다. 당연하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좀 구해주십시오.
베스핀 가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 갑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훌륭.
광
무엇을 처치할까요? 천만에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당연하죠. 걔가 괜찮군요. 훌륭. 무엇을 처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천만에요. 승리는 우리의 것. 갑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음, 음. 아, 뭐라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천만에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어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렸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천만에. 그런데 참 훌륭. 당연하죠. 준비된.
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 베스핀 가스가
의사가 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생각이십니까?
갑니다. 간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다음은 누구니?
천만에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무슨 일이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물론이지. 출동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어.
대기 중입니다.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당연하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승리는 우리의 것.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도관 이, 삼, 다시 사, 육 가동. 시스템 기록. 뉴, 뉴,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